네, 안녕하세요. 리필가이 허선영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얼굴에 뭔가 볼륨을 채우고 싶진 않은데 얼굴이 뭔가 빈약해 보여서 이걸 해결하고 싶다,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시는 경우가 있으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즉 이제 뭔가 필러 같은 걸로 볼륨을 채우고 싶진 않은데 뭔가 이렇게 뭔가 좀 빈약해 보이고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는 방법으로는 사실 이제 리쥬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제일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뭐 눈밑이 꺼진다든지 다크서클이 생긴다든지 잔주름이 생긴다든지 또는 피부의 결이 좀 뭔가 안 좋아졌거나 이럴 때 피부의 재생 속도가 좀 떨어지면서 미백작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안 좋아졌을 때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많이 고민을 하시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는 게 바로 리쥬란이고요. 리쥬란은 우리 피부의 DNA 성분하고 거의 95% 이상 같은 성분들, 그러니까 DNA가 재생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 재료들을 직접 넣어주는 게 리쥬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얼굴에 좀 더 이렇게 광이 나게 만들고 잔주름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개선되게 만들고 그리고 다크서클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좋아지게 할 수 있는 게 리쥬란의 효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즉 이제 얼굴이 뭔가 빈약해 보이고 이럴 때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는 용도로는 리쥬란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얼굴의 볼륨이 빵빵하게 뭐 채워야 되는 그런 상황은 아닌데 뭔가 좀 없어 보이고 피부가 좀 이제 늘어나 보이고 또 이렇게 좀 탄력이 없어 보이고 이런 부분들은 울쎄라가 같이 들어가면 효과를 또 많이 보실 수 있으세요. 울쎄라 같은 경우에는 피부의 면적도 줄여주지만 얼굴에 이제 눈가 주름이라든지 또는 입가 주름, 이렇게 마리오네트 주름, 팔자 주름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주고 목주름도 많이 해결을 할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뭔가 빈약해 보인다는 건 결국은 동안 느낌이 안 나거나 조금 뭔가 거칠어 보이거나 이런 부분들인데, 이런 부분은 사실은 그래서 리쥬란, 울쎄라 이런 부분들이 같이 들어가면은 도움을 많이 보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도 뭔가 좀 볼륨이 그래도 조금은 채우고 싶은데 필러는 정말 쓰고 싶지 않다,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필러는 사실 제가 가장 권해드리는 시술 가운데 하나죠. 왜냐면 제가 리필가이고요. 필러만큼 안전한 재료는 없는 것 같아요. 어떤 보형물을 넣거나 이럴 필요 없이 필러로 많은 부분이 아주 정교하게 해결이 된다라는 게 필러의 장점인데, 근데 필러에 대해서 조금 아직 조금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 이럴 때는 스컬트라를 같이 준비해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으세요. 예, 그래서 스컬트라는 이제 콜라겐을 형성시키는 일종의 젖산 성분이기 때문에 이 성분이 들어가면서 우리 피부의 탄력도 좋아지지만 얼굴 전체에 어떤 이제 볼륨감이 좀 자연스럽게 올라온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뭔가 좀 미묘한 그런 뉘앙스로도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부분이 이 부분이 푹 꺼져 있기 때문에 여기를 채우고 싶어요, 이런 부분에 어떤 그 니즈를 갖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또 이런 식으로 뭔가 없어 보이고 뭔가 좀 뭔가 아파 보이고 뭔가 이런데 이런 빈약한 부분들을 해결하고 싶다, 또는 볼륨을 채우고 싶진 않은데 뭔가 다른 방식으로 뭔가 좀 더 얼굴이 팽팽해 보이고 더 탄력 있어 보이고 더 동안으로 보이고 싶다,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아주 미세한 변화 이런 부분들을 추구하실 때 이제 필러, 스컬트라 또는 이런 울쎄라 이런 이제 petit 시술들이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이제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필가이 허선녕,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